저는 시골에서 태어났고 가난한 농군의 아들로 성장했습니다. 집안이 가난해서 먹을 것이 별로 없을 때 주식이 꽁보리밥과 감자 고구마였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키는 크지 않았고 얼굴은 새카맣고 배는 뻘뚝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 어린 시절에 아름다운 추억도 부모님들과의 아름다운 이야기도 있지만 제가 입은 상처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일생 동안 잊혀지지 않는 중요한 사건인데, 그 가을 운동회가 되면 동네 축제가 아니에요. 면민 전체가 다 모이는 축제 한마당이 벌어지는데 그때 백미 달리기가 있습니다. 백미 달리기에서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1등한 경험이 없어요. 늘 꼴찌는 제가 맡아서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인가는 저희 아버님이 저에게 어깨를 툭툭 치면서 힘내라. 그리고 옥수수를 사주시면서 오늘은 1등하거라. 그 옥수수를 안 사주셨으면 좋겠는데 그 옥수수가 부담이 됐어요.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옥수수를 들고는 눈물이 글썽하는 제가 저 자신의 주제를 알거든요. 지금까지 한 번도 꼴찌를 놓쳐보냈지 않았던 그 위대한 사람이 그 옥수수를 들고 아무도 없는 곳 화장실 옆에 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눈물로 하나님, 오늘 좀 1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 친구들 가다가 자빠지든지 어떻든 제가 좀 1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 안 했지만 아마 제 마음속에 인간적으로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백미 출발선에 섰는데 체육 선생님이 권총을 가지고 이제 하나 둘 그리고는 빵 하고 총을 쏘았어요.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그렇게 기도했는데 저는 역시 꼴찌로 아직도 다 뛰어나가는데 저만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배만 뿔뚝하게 나와서 배만 앞으로 내밀었지 8명, 9명의 친구들은 전부 앞으로 뛰어나갔어요. 너무 창피했어요. 너무 부끄러웠어요. 어딘가는 숨고 싶었는데 아버지가 어디서 본 것 같고 동민들이 전부 보고 손가락질 한 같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은 그 여러분 먼저 나갔던 친구들이 손님 찾기 프로에 맨 먼저 나갔던 친구가 교장 선생님하고 찾아요. 교장 선생님이 그 학교에서 제일 연세가 높은 분인데 머리도 빠져 쏘갈머리도 없고 주변 머리도 없이 그래 번들번들한 교장 선생님이 이 간신히 그러더니 은퇴 앞두고 있는 교장 선생님인데 그 선생님 이제 됐고, 또 하나는 뭐냐, 할머니, 할머니, 옛날에 할머니는 꼬부라져서 지팡이 짚고 다니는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아버지, 아저씨. 근데 저는 누군지 아세요?
저는 그 학교에서 최고 달리기 잘하는 체육 선생님이시에요. 그 학교뿐만 아니고 군 단위에서 여러분 군 교육청에서 최고로 잘 뛰시는 체육 선생님이 저에게 당첨이 된 거예요. 이 선생님이 제 손을 딱 잡더니만 여러분 꼴찌 않은 제 손을 딱 떼 한 번 뛰는데 한 발자국에 저는 세 발자국 네 발 다다닥 따라가요. 그리고 한 녀석 제치고 두 녀석 제치고 제가 몇 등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사건을 통하여 인생의 큰 교훈과 도전을 얻었습니다. 사람은 누구와 만나느냐, 누구의 손에 잡히느냐, 누가 리드하느냐. 여러분 사단장이 여러분 위관 장교를 끌고 나갈 때 진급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듯이 누구의 손에 잡히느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깨달아요. 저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여러분 꼴찌 인생이 1등 인생 되지, 비주류 인생이 주류로 진출할 수가 있어요. 불황무식했던 베드로 여러분 아시잖아요. 다혈질에다가 막노동, 그 바닷가에서 목숨 내놓고 하는 진짜 거친 성품의 천방지축의 소유자 그 베드로 말이죠. 아웃사이더 인생이 주님 손에 붙들릴 때 어떻게 변화됩니까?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고 베드로 전후서를 읽어보세요. 바울보다 더 논리적일 수 있어요. 더 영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가는 데마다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한 번 외칠 때 3,000명씩 회개하고 놀라운 이적의 주인공이 됐지 않습니까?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는 어떻습니까? 헬라 사람이에요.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도 피곤하지만 가정도 마귀 사탄의 공격을 받아 다 피폐해지고 무너진 그런 가운데 있어요. 그렇지만 그 지친 몸, 피곤한 몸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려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날 불쌍히 해달라고 간구할 때에 주님이 침묵했어요. 제자들이 왜 이렇게 떠드느냐고 만류했어요. 그럼에도 아랑곳 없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오직 예수의 시선을 두고 주님 앞에 매달릴 때에 주님이 말씀했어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도다. 이 말은 뭐요? 너 개 같은 여자다. 너 개 같은 여자다. 인격적으로 수모를 당하면서도 이 여인은 거기에 굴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옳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존심 상할 때 많이 있어요. 영계시험 마지막 파이널 코스에서 하나님이 다뤄보시는 시험이 있어요. 주의 종과의 관계에서 시험을 답니다. 교회에서 시험에 듭니다. 그거 뚫고 나가면 웬만한 시험은 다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여인이 옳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나이다. 그럴 때 주님이 파안대소하시며, 그 헬라어 뭐냐면 오 여자여 하는 감탄사가 있어요. 오 여자여, 네 믿음이 메가톤급이다 칭찬했어요. 수로보니게 여인, 이방 여인, 헬라 여인이었지만 우리 주님에게 가장 큰 칭찬을 받는, 그리고 고민에서 해방되고 귀신이 떠나가고 자유인이 되는 그 위대한 주인공이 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붙들릴 때 가능해요. 여러분, 성경이 어떤 책인지 아십니까? 성경은 가난한 사람이 여러분 부유하게 풍요롭게 사는 비결이에요. 그렇게 실패한 인간이 성공할 수 있는 원리와 법칙을 가르치는 책이 성경책이, 비주류 인생이 주류 인생으로 진출하는 원리와 방법을 가르치는 것, 별 볼 일 없는 인생이 자존감이 높고 모든 자가 객관적으로 이 높이 존경하며 따르는 인생으로 사는 원리와 비법을 가르치는 책이 성경책이. 오늘 본문도 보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주인공이 못난이 못난이 레아라고 하는 못난 여인이 정말 불쌍해요. 못난 게 아니고 아예 안 생긴 여인이에요. 이 여인은 판단력도 없고 총기도 없고 그리고 예의 범절도 없고 덜렁거리기 거지없어 여기서 문제 저기서 문제 사건투성이. 추녀 가운데 그런 추녀가 없어요. 우리 성경 한번 보실까요? 17절에 성경의 증언을 보겠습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자, 이 두 자매가 비교하여 소개되고 있어요. 레아와 라헬. 레아는 시력이 약하다. 여러분 여러분 눈도 좋지 않지만 눈에 총기가 없는 거예요. 못생겼어요. 그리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라헬은 미스 월드에 미스 코리아를 뛰어넘는 세계적인 미녀의 미녀. 자, 그래서 이 레아라는 아이는요, 그 집 라반의 집, 그러니까 야곱의 장인이 될 수 있고 야곱의 삼촌이 될 수 있는 그 가정에서 골칫거리예요. 근심거리예요. 이거 어떡하나. 이렇게 못생긴 것, 그 안경을 끼고 또 돋보기 없고 돋보기 끼고 또 돋보기 없는 이 아이, 안질도 좋지 않고 총기도 없고 예의도 없고 매력 덩어리 없고 끌리는 데 없는 이 아이를 어떻게 하나. 그 가정의 골칫덩어리예요. 이거 에티켓도 없고 외모도 없는 이 아이를 어떻게 시집을 보내나. 그래서 외삼촌 라반이 고민하고 고민하고 만든 게 뭐냐면 1+1 제도예요. 이 못난이 데려가면 잘난 라헬을 주겠다고 하는 1+1 제도. 그 여러분 원조가 누구냐? 라반이라고. 제가 얼마 전에 라면 한 박스 샀는데 한 박스를 더 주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거 왜 주십니까? 저 한 박스 샀습니다. 아니요, 이게 1+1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못난 레아를 데려가면 잘난 라헬을 주겠다고 하는 그 방법으로 여러분 결혼하는데, 야곱이 눈을 떠보니까 자기가 사랑하여 7년 동안 헌신했던 라헬이 아니고 안질이 안 좋고 외모도 안 좋고 말도 거칠게 하고 예의범절이 없는 레아라는 여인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결혼하고 난 뒤에 보니까 몸은 결혼했는데 마음은 뭐냐, 라헬에게 늘 가 있는 거예요. 그게 늘 레아는 슬펐어요. 가슴이 아팠어요. 열등감이 사로잡혔어요. 스트레스가 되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이 못난이 레아를 하나님께서 간섭하고 사랑해 주세요. 우리가 31절 오늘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자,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이렇게 나왔는데, 개역 성경에 보면 이게 총이 없으므로, 레아가 총이 없으므로 그렇게 나와요. 여러분, 총이 없다는 말은 뭐냐면 이것은 히브리 말로 세누아란 말인데 영어로 보면 being unloved, 그러니까 사랑받지 못한 미움받는 여인, 그런 존재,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레아라고 하는 이 여인은 못생겼기 때문에 미움받고 비난받는, 야, 못생겨도 어떻게 이렇게 못생길 수 있냐, 우리 가정 정말 너 때문에 부끄럽다, 동네가 재수없다, 그럴 만큼 못생긴 여인이에요. 그런데 열등감에 시달렸고 가슴앓이를 많이 했던 이 레아에게는 뭐냐, 사랑받던 레아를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보셨다고 하는 동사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보실 수 있다면, 주님이 관심을 가질 수 있다면, 주님이 개입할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얼마나 갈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 하나님 저 못났어요. 가족들도 저 인정하지 않아요. 지역 동민들도, 지역 사회에서도 저를 모두 비난해요. 너 왜 이렇게 못생겼나? 너 정말 재수없다. 그런 아이예요. 하나님 긍휼을 주세요. 얼마나 많이 기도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못난 레아를, 미움받는 레아를, 총기 없는 레아를, 매력 없는 레아를 돌보셨습니다. 여기에 깊은 교훈이 있어요. 여기에 기독교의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배움이 짧음에도 불구하고, 몸에 병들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못났음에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큰지. 레아라고 하는 뜻은 여러분 암소라고 하는 뜻이에요. 암소.
여러분, 못났기 때문에 라헬이라는 자기 여동생으로부터 비난받고 그리고 시기질투 당하고 온갖 여러분 어려움도 많았지만 하나님이 이 못난이 레아에게는 태문을 열었어요. 그래서 자존감을 높게 하고 원수를 향하여 입이 열리게 했어요. 아들을 낳았는데 몇 명을 낳았는데 네 명을 낳았, 네 명. 이 레아가 네 명의 자식을 낳았어요. 여러분, 근데 그 네 명의 아이들의 이름을 보면 이 레아란 여인의 한이 또 슬픔이, 신앙 고백이 그 이름 안에 다 있어요. 맨 먼저 낳은 아이가 누구냐? 르우벤이라고 하는 아이, 르우벤. 여러분, 르우벤이라는 말이 뭐냐면 보라 아들 낳았다 그 말이에요. 여기에 여러분 보라고 하는 히브리 말로 레우 하는 것은 보라는 동사고 벤이라고 하는 것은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라 아들 낳았다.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보라 아들 낳았다. 여러분, 레아가 여러분 사랑받지 못함을 하나님이 아시고 태문을 열었을 때 보라 아들 낳았다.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아들은 시므온인데 시므온은 뭐냐? 하나님이 들었다는 뜻이거든. 하나님이 내 우고를, 내 고통을, 내 기도를 들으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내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었다. 그 다음에 레위라고 하는 셋째 아들은 뭐냐? 하나님 이 연합한다는 뜻인데 내 남편 야곱이 지금 라헬을 사랑하여 라헬과 같이 살고 있지만 라헬을 가까이 하지만은 이 셋째 아이 레위를 놓음으로써 이제 남편과 내가 하나가 될 것이다, 연합할 것이다. 그 희망을 품고 있는 그 이름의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유다란 뜻인데 찬송한다, 찬송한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찬송한다는 거예요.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못났기에 받는 은총이 얼마나 큰지, 부족하기 때문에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가난하기 때문에 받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못 배웠기 때문에 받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 연약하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매달리고 더 기도하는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께 제가 묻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은 잘난 미스 월드라고 하는 라헬에게서 났습니까? 못난이 레아에게서 태어났습니까? 여러분, 대제사장 아론은 못난이 레아에게서 난 아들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성군 다윗은 누구에게 났습니까? 여러분, 잘난 미스 월드, 여러분 라헬에게서 난 겁니까? 못난이 레아에게서 난 것입니까? 레아에서 여러분 다윗이 여러분 나왔어요. 유다의 그 아들 후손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못났을 때, 우리가 병약할 때, 우리가 배우지 못할, 우리가 가정 백그라운드 없을 때, 화려한 스펙 없을 때 낙심하지 말 것은 레아의 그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는 주님이 나의 입장과 처지를 보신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열어서 또 소망의 길을 열어서 영광을 거두실 그날을 향하여 믿음을 세워 나가다 보면 하나님의 은총과 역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바울 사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믿고 있다면 여러분 낙심할 이유 없고, 여러분 열등감에 빠질 이유가 없고, 무력감에 여러분 거기 있을 이유가 없고, 툭툭 털고 내가 이래봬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당당하게 인생의 날개를 펴고 찬송하며 순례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송명희 시인을 아십니까? 송명희 시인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태어났을 때 의사의 실수로 뇌를 집게로 잘못 건드려 가지고 손해를 아이가 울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리고 7년 동안 집에 누워있다. 여러분 가난한 집에, 여러분 그 부모의 입장에서 어머니 입장에서 가슴이 무너지지 않겠어요? 이게 인간이 구실을 할 것인가? 그런데 그 송명희 그 질그릇에 예수, 보배 예수가 들어간 거예요. 이분은 여러분 우리 교회에 와서도 간증을 했지만 무슨 말 하는지 무슨 말씀하는지 어머니가 통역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의 고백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그분이 예수님 들어가니까 하나님, 저는 제 모습이고 이대로가 좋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만드신 이 모습 이대로 살겠습니다. 성형수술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분은 여러분 입술만 열면 감사해요. 감사. 우리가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여러분은 사지백제 멀쩡하잖아요. 지금 여러분 로뎀실이나 미래로 예배동 지하실에 있는 분들, 사청 여러분 청년부실, 우리 본당에 있는 모든 교우들, 또 사청에 있는 교우들, 여러분들 건강하잖아요. 그런데 불평했던 여러분, 불만했던 여러분 입술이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감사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예수 믿게 된 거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거 감사하고, 만 가지 감사할 일이지요. 그분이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시를 썼어요. 전 거기 찬송으로 나왔는데 제가 이게 안에 내용은 자세히 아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재물이 없다는 거예요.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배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 남에게 가진 건강 없으나 건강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것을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그러면서 공평하신 하나님, 전 거기서 무너졌어요.
여러분, 어디에서 공평합니까? 무엇이 공평합니까? 무엇이? 나 남이 없는 것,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여러분 안에 예수, 보배 예수가 있는 것 감사해야 돼요. 이렇게 진리가 운동하고 말씀이 풍성한 세계로교회 멤버십을 갖게 된 것 감사해야 돼요. 이렇게 건강하게 된 것 감사해야 돼요. 감사로 제사하고 감사로 눈뜨고 감사로 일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큰 역사를 주실 거예요. 여러분, 모자람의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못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못났기 때문에, 우리가 가난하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이 병약하기 때문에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큰 거예요. 여러분, 있기 때문에 할 수 있고 없기 때문에 할 수 없다면 기독교인과 난 크리스찬의 차이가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없느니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보고 그리고 신앙을 고백하고 찬송하며 나갈 때 그것이 바른 인생을 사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관점이 중요하고 해석이 중요하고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상황에 들어가도 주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믿음으로 해석하고 그리고 바른 태도를 가지고 나아가면 주님이 거기 역사하시는 거예요. 팔레스타인의 목동 다윗하고 블레셋의 거장 명장 골리앗과 누가 이겼습니까? 갑옷 투구를 쓴 골리앗이 이겼나요? 갑옷 없는 촌놈 다윗이 이겼나요? 창과 칼을 든 여러분 골리앗이 이겼나요? 물맷돌 든 여러분 이 평범한 소년 다윗이 이겼나요? 못난이가 이겼습니다. 계급 없는 이 못난이가 이겼습니다. 배우지 못한 여러분 촌놈이 이겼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못난이를 붙들고 쓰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낮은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배우지 못한 자를 배운 자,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8장을 읽어보면 이스라엘의 수도라고 하는 사마리아 성에 복음으로 초토화시킨 엄청난 이 핵폭탄 같은 사건이 있습니다. 거기에 한 사람이 들어가서 더러운 귀신들이 다 떠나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성을 큰 기쁨의 성으로 만들었어요. 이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능력 있는 사도인가요? 베드로였던가요? 바울이었던가요? 인구 9,700만 북아프리카 커피의 산유국인 에디오피아의 국고를 맡은, 간다게 국고를 맡은 사람을 복음으로 전하여 그 나라를 복음화시키는데 일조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성령 충만한 베드로였던가요? 여러분, 대학에서 미분적분을 붙들고 실험하고 기괴한 화학 기호를 붙들고 머리 쓰고 연구하는 의대 출신, 여러분 생명과학도인 여러분 누가에게 역사책인 사도행전을 쓸 때에 역사의 자료를 많이 제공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 사람이요, 유대 사회로부터 배척받은 소외당한 비주류 인생이에요. 헬라파 유대인 빌립이에요. 빌립 평집사, 못난 집사 하나를 통하여 사마리아 성을 뒤집어 놓았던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빌립이 가난했던지요. 예루살렘 모 교회에서 구제비를 줬는데 그 구제비를 통하여 먹고 살 만큼 생활이 가난했던 사람이에요. 가난한 빌립 집사 그 사람, 여러분 일개 평집사 빌립 집사 그 사람, 아무것도 아닌 이 여러분 헬라 유대인 그 여러분 빌립 집사 그 사람을 통하여 사마리아 더러운 귀신들이 있던 그 성을 전부 초토화시키고 복음으로 무장시킨 것입니다. 이 빌립은 사마리아 성뿐만 아니에요. 아스도에서도 복음을 전했고 가이사랴도 복음을 전했고 리디아 트랄레스에도 감독으로 순교할 때까지 복음을 들고 쓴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못난이 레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뭘까요? 못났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못 배웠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몸에 질병 있는 것도 괜찮아요. 여러분, 그 병 아무나 줍니까? 그 병 때문에 절대로 안 죽어요. 주님이 오라 그럴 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업하다 보면 부도날 수 있죠. 때로는 여러분 부채질 수 있죠. 여러분 100억, 200억 때문에 안 망해요. 하나님이 망하게 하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선을 주님께 주세요. 화려한 스펙 없어도, 여러분 아주 다양한 커리어가 없어도 하나님이 돌보시고 은혜를 베풀고 하나님이 개입하고 도와주시면 되는 거예요. 약한 자가 강해질 수 있고, 그리고 병든 자가 강건한 자를 능가하여 더 큰 일을 할 수 있고, 무식한 자가 많이 배운 자를 능가하여 더 큰 업적을 남길 수 있는 거예요. 모쪼록 남은 생에 가난한 자는 자기 높음을 자랑해야 될 것이고, 또 강한 자, 부한 자들은 자기 낮음을 자랑하며 못난 것에 감사하고 못난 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날마다 감사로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하며 나아가는 순례길에 못난 레아를 주님이 돌아보시고 태의 문을 열어 위를 높이시고 그리고 원수를 향하여 입이 열리게 한 그 역사를 오늘도 내일도 남은 생에 계속적으로 그 은혜를 감격하고 체험해 나가는 사랑하는 삼부예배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